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떠날 리자입니다. 우측 해석을 보시기 바랍니다. 떠날 리자입니다. 악어는 머리가 흉하게 생겼고 또 입에서 마늘 냄새가 나 악어새가 새초자입니다. 악어새가 떠나니 떠날 리자입니다. 관련 한자는 이별 그리고 이산가족이 있습니다. 다음은 첩첩자입니다. 이 붉은 글씨는 립스틱 립자입니다. 조선시대 립스틱을 짙게 바르는 여자는 첩이었습니다. 여자입니다. 관련 한자는 처와 첩이 있습니다. 다음은 이을접, 접대할 접자입니다. 손을 표시하죠. 며느리한테 손자가 없자 아들의 손에 첩의 손을 이어주니 이을접입니다. 또 첩은 손칼국수를 해 시어머니께 접대하니 접대할 접자입니다. 관련 한자는 접착제 그리고 접대가 있습니다. 다음은 제상제자입니다. 집 매니저, 매운 닭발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집에서 재미로 만든 매운 닭발로 성공해 농축산 재상이 되니 재상제자입니다. 관련 한자는 배우 이정재가 있습니다. 다음은 말 잘할 변자입니다. 매운 닭발 두 개입니다. 치질 걸린 여자에게 맵고 매운 닭발을 팔려면 말을 잘해야 되니 말 잘할 변자입니다. 관련 한자는 변호사 그리고 웅변이 있습니다. 변호사는 말을 잘하죠. 다음은 분별할 변자입니다. 칼도자입니다. 고추가 맵고 매운지 칼로 잘라 분별하니 분별할 변자입니다. 관련 한자는 변명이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